우리는 모두 복을 바랍니다. 건강, 행복, 부, 성공. 하지만 왜 그토록 바라는 복이 쉽게 오지 않을까요? 부처님은 복은 단순히 바라는 것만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특정한 장애물을 제거하고 올바른 행동을 실천할 때 비로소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절에 가서 열심히 기도하고 좋은 일도 하려고 노력하는데 왜 내 삶은 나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 혹시 복을 가로막는 무언가가 있는 건 아닐까요? 부처님은 이에 대해 명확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가르침을 통해 복을 가로막는 장애물들과 그것을 해결하는 방법, 그리고 진정한 복을 짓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복을 얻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삼독이라는 세 가지 독 때문입니다. 이 삼독은 탐욕, 진애, 우치를 말합니다. 첫 번째는 탐욕입니다. 탐욕은 자기 뜻에 맞는 일이나 사람, 물건 등에 집착하여 만족할 줄 모르는 마음의 상태입니다. 식욕, 색욕, 재욕, 명예욕, 수면욕 등 오욕에 대한 지나친 집착이 모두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 일상을 돌아보면 더 많은 것을 원하고 더 가지려 하고 더 높은 지위를 바라는 마음이 얼마나 많은지요. 이런 탐욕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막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러한 탐욕을 해소하기 위해 계를 통한 절제와 보시의 실천을 가르치셨습니다. 가진 것을 나누고 베푸는 행위가 탐욕을 줄이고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는 진애입니다. 진애는 자기 마음에 맞지 않는 대상에 대해 미워하고 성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분노뿐만 아니라 시기와 질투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직장에서 동료가 승진했을 때 느끼는 질투, 가족과의 대화에서 터져 나오는 화, 길에서 마주친 낯선 이에게 느끼는 불편함, 이런 감정들이 모두 진애에 해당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애가 수행하는데 가장 큰 허물이 되며 다스리기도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이를 다스리기 위해 인욕과 선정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참고 견디는 인욕의 실천은 보시보다 더 큰 복을 가져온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우치입니다. 우치는 현상이나 사물의 도리를 이해할 수 없는 어두운 마음으로 무명에 가려져 있어 참다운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리석음입니다. 이 어리석음이 탐욕과 진애의 근본 원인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눈앞에 이익만 보고 장기적인 결과를 생각하지 못합니다. 또한 자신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런 어리석음이 복을 가로막습니다. 부처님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지혜를 키우는 수행을 강조하셨습니다. 경전을 읽고 공부하며 명상을 통해 마음을 맑게 하는 것이 지혜를 키우는 방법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마음의 평온함과 집중을 방해하는 5가지 장애, 오장애를 제거해야 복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첫 번째 장애는 감각적 욕망입니다. 이는 오감을 통한 쾌락에 대한 갈망으로 마음을 산란하게 만들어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부처님은 이를 절제하는 수행을 통해 마음의 평온을 찾도록 가르치셨습니다. 두 번째 장애는 악의와 분노입니다. 타인에 대한 분노나 미움의 감정은 마음을 어지럽히고 복을 쌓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부처님은 자비와 인욕의 수행을 통해 이를 해소하도록 하셨습니다. 세 번째 장애는 나태와 혼침입니다. 게으름과 정신적 무기력함은 수행과 복을 쌓는 활동에 장애가 됩니다. 부처님은 이를 극복하기 위해 정진을 강조하셨습니다. 정진도 할 줄 알아야 합니다. 부지런히 기도하고 정진하며 복을 쌓도록 자꾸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야 자기 것이 되지. 게으르면 자기 것이 하나도 안 됩니다. 네 번째 장애는 들뜸과 후회입니다. 마음이 들떠 있거나 과거의 일을 후회하는 마음은 현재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명상을 통해 이를 극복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다섯 번째 장애는 의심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나 자신의 수행, 능력에 대한 의심은 수행의 진전을 방해합니다. 부처님은 올바른 이해와 신심을 통해 의심을 극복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이제 복을 짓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은 복을 짓기 위한 실천 방법으로 육바라밀을 제시하셨습니다. 이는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의 6가지 덕목입니다. 첫 번째는 보시입니다. 보시는 베푸는 행위로 법보시, 무애보시, 재물보시의 세 가지가 있습니다. 법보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것이고, 무애보시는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위안을 주는 것이며, 재물보시는 물질적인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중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는 것이 법보시입니다. 법을 전하려면 우선 자신부터 자꾸 경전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무애보시는 만일 누군가 아주 두렵고 괜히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때는 좋은 말로 위로를 해서 두려운 마음, 불안한 마음, 슬픈 마음을 없게 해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계입니다. 지계는 계율을 지키는 것으로 살생하지 않기, 도둑질하지 않기, 음행하지 않기, 거짓말하지 않기, 술 마시지 않기의 5가지 기본 계율을 포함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평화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살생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음행하지 않고, 거짓말과 악담하지 않고, 술 마시지 않는 이 5가지만 지키면 수많은 공덕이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인욕입니다. 인욕은 참고 견디는 것으로 부처님은 이것이 보시보다 더 큰 복을 가져온다고 하셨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참을성을 발휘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와 복을 쌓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법구경에 이르기를 가장 큰 복이 보시이지만 보시보다 인욕이 더 큰 복이다. 인욕은 편안한 집, 재앙과 유혹에 깃들지 아니하고 인욕은 커다란 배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정진입니다. 정진은 부지런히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으름을 버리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복을 쌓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선정입니다. 선정은 마음을 한 곳에 모으는 수행으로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가져옵니다. 이를 통해 마음의 장애물을 제거하고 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혜입니다. 지혜는 사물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능력으로 모든 수행의 완성입니다. 지혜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고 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일상에서 복을 짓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몸으로 하는 선행을 실천하세요. 복은 단순히 마음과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직접 실천할 때 완성됩니다. 부처님은 이에 관해 법구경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손으로 선을 행하는 자는 향기를 지니고 걷는 자와 같으니 그 향기는 바람에 실려 멀리까지 퍼진다. 선행은 보이지 않게 축적되지만 그 업은 반드시 시간이 지나 향기로 나타납니다. 둘째, 바른 인연을 맺으세요. 부처님은 복을 얻기 위한 조건으로 바른 인연 맺기를 강조하셨습니다. 어떤 사람과 관계를 맺느냐에 따라 복의 흐름이 결정됩니다. 그 인연이 바르면 삶의 길이 열리고 인연이 어그러지면 아무리 노력해도 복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잡아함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쁜 인연은 마음을 휘게 하고 바른 인연은 마음을 밝힌다. 그러므로 항상 가까이 할 사람을 분별하라. 셋째, 효도와 가족 돌봄을 실천하세요. 부처님은 어머니와 아버지를 돌보고 아내와 자녀들을 보살피고 일이 혼란하지 않으니 이것이 으뜸가는 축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족을 돌보는 것이 복을 얻는 기본적인 방법임을 강조하셨습니다. 넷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부처님은 감사하는 마음이 복을 부르는 중요한 요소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매일 감사할 일을 찾고 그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세요. 다섯째, 자신의 업을 이해하고 선업을 쌓으세요. 부처님은 복과 업의 긴밀한 관계에 대해 가르치셨습니다. 우리의 행위업가 미래의 복과 화를 결정합니다. 법구경에 따르면 선한 행위와 악한 행위는 모두 결국 그에 맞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악한 사람일지라도 악업이 성숙하기 전에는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악업이 성숙되는 그때에는 불행을 만납니다. 착한 사람일지라도 선업을 익기 전에는 불행을 만납니다. 그러나 선업이 익는 그때에는 복을 받습니다. 부처님은 선행을 통해 쌓은 복이 강물이 바다로 흘러드는 것처럼 끊임없이 축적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준하여 이와 같이 신심이 있는 남자나 여자가 만일 이 7가지 세간의 복을 얻고 다시 이 7가지 출세간의 복을 얻으면 그 복은 한량없는 것이 된다. 그 복과 그 복의 과보는 헤아릴 수도 없고 짐작조차 할 수 없다. 이제 오늘의 가르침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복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마음속의 삼독 탐욕, 진애, 우치과 오장애를 해결하고 육바라밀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를 실천해야 합니다. 또한 일상에서 몸으로 선행을 실천하고 바른 인연을 맺으며 효도와 가족, 돌봄을 통해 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복은 단순히 바라거나 기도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실천과 수행을 통해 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복은 지어야 받는다는 진리를 명심하고 삶의 모든 순간에서 복을 짓는 행위를 실천할 때 비로소 진정한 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복은 마음에서 시작되고 말에서 힘을 얻고 몸의 행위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실천의 결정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여 진정한 복을 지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실천하고 있는 복 짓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